많이 내려온다. 저 위에까지 잠겼어.
여기 소금쟁이 많다.
어. 아. 와, 물이 엄청나게 늘어났네요. 아이고, 이거 아빠, 아이고, 아빠씨. 써?
소금이 아가들 맘마도 나오고 왕.
어? 저기 꽃가루 같은 거랑 꿀을 모아서 여기 잠자리도 있다, 하나.
어,
어, 위험해. 가자, 이제 하나. 다 저쪽으로 이동하자. 하나, 여기 나비 있다.
사비 사비
하나, 여기도 있잖아. 저거 배추잎나비 같은데?
사비 사비.
봐봐, 봐봐. 이쪽에서 봐봐. 이쪽에서 봐봐. 봐봐. 나비야 해봐.
아니야.
건드려봐.
어디로?
저 나비 보여, 하은이?
다, 다.
하나, 저게 벼야, 벼. 어? 심어놓은 게 이제 밥이야. 쌀. 여기서 쌀을, 쌀이 되는 벼를 키우는 거야. 이거는 바로 옥수수란다, 옥수수. 그치?
응.
이게 다 옥수수야, 하나.
이게 다
어, 하은이 옥수수 알지?
옥수수가 컸다. 옥수수.
이거, 이거 선인장이라 아빠 알려줬잖아, 이거. 조심해야 돼. 가자.
어, 나비 있다. 또, 또 나비 있어.
어, 저기 하나, 저기 오리 있다, 오리. 어디 멀리서 강아지 소리가 나네, 나. 그치?
어? 우리는, 우리, 우리. 우리는 엄마인가 봐.
뭐야? 침입자가 알려, 왔다고 알려주는 건가?
왜 소리,
하나 코스모스 꽃다.
소리 나게 나올 거야. 잊어버려.
통 밑에다 내려놓고 뚜껑을 열어.
아, 이거, 죽고 다니고 조심해.
음. 우와, 저 블루베리였네, 하나.
너무 다,
블루베리, 저기. 저게 블루베리 나무야, 하은아.
선생님이나.
아, 오늘 집에, 가- 슈퍼에 가서 사 먹자. 아유, 물이 무섭게 불어나서 빨리.